음, 어떻게 생각해? 이 코스에서 플레이한 지 꽤 됐는데.
공을 짧게 띄어서 보내고 앞에 림풍차를 조심해.
로리 선수 현재 이 언더파입니다. 지난번 홀에서 클리프의 벙커를 잘 빠져나갔죠?
네, 맞아요, 롤라. 플레이가 멋지네요. 마치 오늘 경기의 협찬사 린스테이블의 치킨 클럽 샌드위치처럼 말이죠. 린스테이블 많이 사랑해주세요. 언제든 환영합니다. 경기로 돌아가보죠.
아, 안 됐다. 입장이 많이 곤란해졌네, 로리 언니.
나? 짧게 치라고 말한 건 링컨이라고.
원래 화병을 지키기로 한 건 찰스란 말이야.
우리 찰스 끌어들이지 마! 대체 누가 이 게임을 하자고 한 거야?
난 처음부터 이런 게임 안 한다고 분명히 말했어.
모두들! 화병을 어떻게 할지 뭔가 방법을 찾아야 해. 지난번에 깼을 때 어땠는지 기억 안 나? 어림없을 링컨!
무슨 일이야? 어? 내 결혼 선물을! 오늘 밤은 외출 금지야!
딱 맞을 거라고 했지?
결혼 선물을 깨뜨렸잖아. 셋 다 일주일 동안 외출 금지야.
여기 화학물질 지나가요.
엘디아블로!
우리 결혼 선물이!
너희 둘 다 한 달 동안 외출 금지야.
부모님이 우리가 또 화병을 깼다는 걸 아시면 한 일 년간은 외출 금지를 당할 거야.
그냥 몰래 없애버리자.
안 돼! 들킬 거야. 잊었나 본데 이 화병은 결혼 선물이라고.
이 화병은 우리 집의 저주 같은 존재야.
엄마 아빠가 애초에 이런 끔찍한 걸 안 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저랑 같은 생각하는 건 맞죠?
작업실로! 형제들, 우리 모두가 무사히 살아남을 방법을 방금 찾아냈어. 얼마 전에 난 시간여행의 비밀을 밝혀냈었지. 다신 사용하지 않으려 했지만 지금은 다급한 상황이니까 어쩔 수 없어. 계획은 간단해. 시간여행을 통해 엄마 아빠의 결혼식 날로 돌아간 뒤 두 분이 화병을 선물로 받지 못하게 막을 거야. 화병이 없으면 벌받을 일도 없을 테니까. 질문 있어?
여기 나 질문 있어, 똑똑아. 그 화병을 없애면 시간과 공간의 흐름이 망가지는 거 아니야?
생각보다 아주 예리하고 중요한 질문이야.
예.
솔직히 언니 입에서 그런 질문이 나와서 조금 놀랐어.
하지만 걱정 마. 이미 필요한 계산을 다 마쳤거든. 두 분한테는 화병 대신 다른 선물을 드리면 돼. 예를 들어 이미 사용한 적이 있는 평범한 토스터기 같은 걸 드리면 영향을 거의 미치지 않을 거야.
오! 시간 여행에 내가 같이 갈 거야.
내가 먼저 내가
내가
결혼식에서 위험을 감수할 수는 없어. 그래서 이번엔 나 혼자 다녀올 거야. 다들 부주의해서 위험할 것 같단 말이지.
뭐래? 누가 부주의하다는 거야?
<laughs>
봤지? 내 말이 맞잖아. 그냥 나 가는 거나 구경하고 있어. 타임머신을 만들려면 시간이 좀 필요해서. 차고에 있을게. 짜자잔! 어, 이런, 문이 안 열리네. 그냥 밑으로 기어서 들어와. 멋지게 공개하려고 했는데. 채.
근데 타임머신은 어디 있어?
지금 보고 있잖아.
벤질라로 타임머신을 만들었다고? 그것도 칠 분 만에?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 알칼리 코팅된 크랭크축과 플루토늄만 있으면 되거든. 으흠.
정장 입을 시간도 있었다?
그럼 이만 실례할게. 결혼식에 참석해야 해서.
행운을 빌어요. 그리고 잘가 평범한 토스터기야.
시간여행 준비 완료!
내가 잘못 봤나? 저 차 갑자기 나타난 건 맞죠?
하, 또 하나의 완벽한 과학적 성공을 이루었군. 누가 있어?
응, 아니야. 아무도 야채 주스 뿜은 사람 없어. 아슬아슬했다, 그치?
언니, 제발. 도대체 어떻게 여기까지 나 몰래 따라온 거야?
네가 안 보는 사이에 뒷좌석에 탔지. 너 생각보다 주변을 못 보더라.
우리도 네 계획을 돕고 싶어. 파티라면 나도 빠질 수 없지.
알았어. 이왕 온 김에 화병 찾는 걸 도와줘. 명심해. 화병을 찾아낸 다음 바꾸고 들키지 않은 채 나와야 해. 출동하자고. 집중해. 일단 선물 테이블로. 흩어져서 찾자. 시간이 걸릴 거야. 모두 선물을 뒤져.
어디, 이게 화병일까? 음, 아니야. 비싼 것 같긴 하네.
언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제발 좀 조심해. 린 언니뿐 아니라 다들.
와줘서 고마워요. 그이도 좋아할 거예요, 플립.
오, 웨딩드레스가 예쁘네요. 원단이 뭐예요?
너무 따분해요. 파티 음악은 이런 게 아니라고요.
뭐? 내 연주가 마음에 안 든다고?
이런 식으로 연주해보세요.
방귀를 뿡 끼소서. <laughs> 재밌잖아요. 표정 좀 풀어요.
꽃잎을 무작정 던지면 안 되지. 이리 줘. 그냥 내가 할게.
화병을 찾았다!
형제들을 모아줘. 더 이상 사고 치기 전에 가는 게 좋겠어.
알았어, 나만 믿어.
야, 이제 화병 대신 이 토스터기를 놔두면 작전 완료야. 야, 짜잔! 여덟, 아홉, 열, 어, 릴리는? <laughs> 케이크 맛있다!
릴리 안 돼! 망이 됐어요. 저희들은 도대체 누구예요?
<laughs> 축하드려요. <laughs> 빨리 돌아가야겠어.
예상대로예요. 저들은 외계인이 분명해요.
해냈잖아.
다들 방해만 됐지만.
잠겼네. 괜찮아. 두 분은 항상 이 밑에 열쇠를. 어? 이상하다.
엄마 아빠가 깜빡하신 것 같아. 강아지 문으로 들어가자. 어? 강아지 문이 없잖아.
이것도 좀 이상한데. 뭐 다른 방법이 있긴 하지.
우리가 이렇게 들어온 걸 알면 엄마 아빠가 속상해하실... 소파 느낌이 좀 다른데?
왜냐하면 다른 소파니까. 엄마 아빠가 이렇게 비싼 소파를 사셨을 리가 없는데 이상하다.
핏자국, 아니 케첩 묻은 자국이 사라졌어.
이 카펫도 평소보다 부드러워. 진흙 자국도 안 보이고.
클리프랑 린 방귀 냄새도 전혀 안 나.
그건 해결할 수 있어.
내 방에 이상해. 트로피도 사진도 없어. 스프링클스도 내 사진 안 있어.
왜 이 방이 헬스 장비로 가득 차 있는 거지? 아!
어?
모두 이것 좀 봐!
전부 엄마 아빠 사진만 붙어있네. 두 분 다 엄청 멋진데?
우리 사진은 어딨지?
내 사진은 이쪽에 있긴 해.
아주 끔찍한 가설이 하나 떠오르긴 했는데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해.
최고의 유럽 여행이었어요. 삼 주 동안 열일곱 개 국가를 돌다니 재미있었어요, 자기.
우와, 엄마 아빠 완전 멋쟁인데? 나 없이 유럽을 가셨다고?
너희들은 누구니? 우리 집에서 뭐 하는 거야?
엄마, 아빠, 저예요. 두 분 자식이요.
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우린 애가 없어.
얘들아, 여긴 어떻게 들어온 건지 또 무슨 속셈인진 몰라도 이제 그만 너희들 진짜 가족한테 돌아갈 시간이란다.
나가, 어서, 어서, 어서.
아, 애들은 정말 성가신 존재라니까.
아, 내 가설이 맞았던 모양이네. 우리가 역사의 흐름을 바꿔버렸어. 우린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
우리가 존재하지 않는다니?
시간의 흐름이 바뀌면서 존재가 지워진 거야. 이 시간대에선 두 분이 아이를 낳지 않은 거지. 어, 대체 이유가 뭘까? 정답을 알려줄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 어, 혹시 여기가 그라우스 씨 댁인가요?
그래, 맞아. 무슨 일이니? 내가 그라우스란다. <laughs> 간지럽잖아.
어떻게 된 거예요? 할아버지 이런 거 싫어하셨잖아요.
어, 신경 쓰지 마세요. 여행하느라 피곤해서 그래요.
미래에서 왔거든요.
어, 미시간주의 미래라는 마을에서 왔다는 뜻이에요. 부모님이 이 동네로 이사를 생각 중이신데 여긴 어떤가요?
아주 평화롭고 조용한 곳이지. 밤엔 아기처럼 푹 잔단다. 그래서 이렇게 칠십 대 후반에도 젊음을 유지하면서 즐겁게 살고 있지. <laughs>
옆집은요? 좋은 분들인 것 같은데 애들이 한 명도 없는 게 놀랍더라고요.
옆집 부부 말이니 애는 절대로 안 낳을걸. 웬 사고뭉치 애들이 결혼식을 망친 후로 안 낳기로 했거든.
누구더러 사고뭉치라는 거예요?
너무 무례하시네. 왜? 얼굴에 뭐 묻었어? 여드름인가? 아, 시간 여행이 피부를 망칠 줄 알았어.
그게 아니라 몸이 깜빡거려.
뭐라고?
사라져버렸어.
언니 침대 내 거 찜.
어, 없어졌잖아.
언니? 이 밑에 있어?
아니, 거기 없어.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상황이 훨씬 더 심각하군. 우주가 스스로 균형을 맞추고 있어. 시공간 연속체에 생긴 이 균열을 고치지 않으면 우린 모두 사라질 거야. 영원히!
난 영원히 사라질 수 없어. 내가 없는 세상은 있을 수 없다고.
방법이 없진 않아. 과거로 다시 돌아가서 우리가 결혼식을 엉망으로 만들지 않도록 막아보는 거야. 그럼 원래의 시간선이 회복될 거고 우리도 사라지지 않겠지?
좋아, 그렇게 해보자. 벤질라로 출동!
아, 어떡해. 아까 로리 언니처럼 벤질라도 사라지려고 하잖아. 그렇게 둘 순 없지.
내 벤질라가!
그렇네. 우리가 없으면 엄마 아빠는 벤질라가 필요 없을 거야. 더 좋은 차를 사셨겠지.
그래, 맞는 말이야. 타임머신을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야겠어. 어떤 차를 빌릴지는 나중에 생각하고 우선은 알칼리 코팅된 크랭크축을 찾아야 해. 디엔에이 이중나선처럼 생겼는데 자동차 부품이야. 꼬불꼬불한 라면처럼 생겼어.
아!
루시, 절대 거울을 깨뜨리면 안 돼. 칠 년 동안 불행이 찾아온대.
멋진데.
으, 이 거울 좀 봐. 놀이공원 거울인가 봐.
그건 놀이공원 거울이 아니야. 다리가 사라졌어. 이런, 또 사라졌잖아.
우와, 그거 진짜 좋은 건데.
정크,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사이였나?
어, 어, 공연을 본 적이 있어요.
오래전 일이었겠구나. 마지막 공연은 엉망이 된 결혼식 공연이었지. 그때 후로 공연 요청이 전혀 없었어. 내 음악 인생은 박살났고. 그래서 지금은 쓰레기장에서 고철이나 박살내면서 살고 있지. 너 괜찮아?
크랭크축 찾았어! 오, 여기서 프리터도 찾았어! <laughs> 득템인데!
잘됐다. 배고프던 참인데. 어, 근데 나쁜 소식이 있어. 로커처럼 생긴 친구가 사라진 것 같아.
누나 누나도 사라졌어.
레니 언니도.
그럴 거야. 나이 순으로 사라지고 있거든.
그럼 우리까지 사라지기 전에 빨리 움직이자. 이제 어떻게 해야 해?
믿기 어렵겠지만 링컨 오빠가 좋아하는 음료에 플루토늄이 소량 들어있어. 플리피 말이야.
뭐가 들었다고?
이럴 수가. 이건 우리가 알던 편의점이 아니야. 완전 달라졌어.
비켜, 멍청아.
아, 그래도 챈들러는 그대로네. 어우.
비켜, 이 멍청아. 잘했어. 역시 내 베프야. <laughs> 또 누구 괴롭히러 가자.
<laughs> 친구들이 나 대신 챈들러랑 친해졌나 봐.
얘들아, 오트밀 우유는 어떤 소한테서 나오게?
상황이 더 암울해졌어.
답은 알려주고 가지. 퀴즈만 내고 사라지면 어떡해. 근데 뭐 재미없었겠다.
바닥이 엉망이 됐구나.
플립 할아버지, 규칙은 잘 알아요.
망가뜨린 물건은 사야 한다.
폴립? 그거 진짜 옛날 별명인데 요즘은 아무도 그렇게 안 불러. 난 필립이고 콩과 채소를 주로 팔고 있지.
필립의 콩과 채소 가게?
할아버지, 시간이 없어요. 신선한 플리피.
였지. 건강식 가게도 만들게 되었고. 잘가, 또렴 얘들아. 어, 그리고 건강해야 한다.
어쩌지, 리사? 이제 플루토늄을 어디서 찾아? 잭네 부모님이시네요.
외계인이 우리를 알다니. 잡아!
외계인? 저흰 아니에요.
거짓말. 우린 너희가 라우드 부부의 결혼식에서 사라졌던 날부터 계속 찾아 헤맸어.
말도 안 돼요. 대체 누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어, 누가 제발 좀 꺼내줘. 시간이 얼마 없어.
외계인 포획 장치를 써요, 여보.
우린 끝났어.
모두 침착해. 링컨 오빠가 와줄 거야.
기다려! 내가 금방 구해줄...
그래, 우린 진짜 끝났어. 제발요, 꺼내주세요. 대체 몇 번을 말해야 해요. 외계인 아니에요.
모든 외계인이 딱 그렇게 말하더라.
생각지도 못한 곳에 있었네. 저건 플루토늄이야. 금속 부품에 컴퓨터 모델까지 있잖아. 저 두 분 우주선을 만들 생각인가 봐.
저걸로 시간여행 할 수 있어?
저건 없어도 돼. 우리가 타고 온 자동차는 충분하거든. 아, 저기 제 말 좀 잠시 들어주세요. 어, 그게 저희 자매들이 갇혀있는 동안 소통을 좀 해봤는데요. 아, 음, 텔레파시로요. 솔직히 말씀드리기로 했어요. 그게 사실 저희는 말이죠. 외계인 맞아요.
그럴 줄 알았어.
더 자세히 말해봐.
우주선 좋아하시죠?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대신 도움이 좀 필요해요.
알았어.
자, 이제 됐어요. 마지막으로 방사능 에너지원만 있으면 끝이에요. 예를 들면 우라늄이든 토륨이든 플루토늄이든 뭐든 다 괜찮아요.
우리 플루토늄 있어. 오하이오에 갔다가 중고로 사왔지. 싸게 사느라 애를 좀 먹었지만.
도망치고 있잖아. 다 됐고 외계인 아기만 잡아요.
참을 수 있지? 우리가 금방 꺼내줄게.
아니, 난 두고 가. 내가 시간을 끌 테니까 너흰 결혼식을 되돌려놔. 안녕, 잘 가. 나의 사랑하는 자매들.
언니의 희생이 헛되지 않을 거야. 렌탈이에요.
사라지고 있잖아! 무서워, 롤라. 손 잡아줘.
아, 너 코 파고 있었어? 더러워!
야, 또 하나의 완벽한 과학적 성공을 이루었군. 잘 알지, 릴리. 다른 시간대에 우리가 결혼식을 망치는 걸 막아야 해. 어, 어, 저거다. 관리실이야.
이거 봐! 여기가 결혼식장이야.
휴, 해냈어, 릴리. 어, 릴리? 릴리, 너 어디에?
어, 귀여워라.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기는 처음 봐요, 자기.
그러게요. 빨리 우리 아기를 갖고 싶은데요.
세상에, 모두 돌아왔잖아. 정말 다행이다.
우와, 느껴져? 동물털이랑 방귀 냄새. 저기 봐, 우리 사진이 다시 생겼어.
좋아, 소파가 끈적거려. 어, 어.
<laughs> 원래대로 돌아오는데 성공했어.
얘들아, 우리 왔다.
저녁으로 피자를 사왔는데. 어! 또 선물 받은 화병을 깨뜨린 거야? 게다가 그걸 기뻐하고 있고?
더 이상은 못 참아. 전부 다 외출 금지야. 두 달 동안.
얼마든지 계속 집에 있을게요.
어?
あの事故の日。